네, 잘했습니다. 기출로만 VOCA 1200 제1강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영포자 탈출 전문가 승익쌤입니다. 여러분들은 더 이상 영포자가 될 수 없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당장에 한 1, 2, 3강만 들으셔도요, 금방 탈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강좌 오리엔테이션을 보고 오셔도 괜찮지만 바로 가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요, 아주 짧게 소개해드리면 교재를 기반으로 진행이 됩니다. 수능 기출로만 VOCA 1200 교재 준비된 친구들은요, 바로 같이 가셔도 좋고요. 결국 우리가 단어를 외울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중요한 단어, 쓸모가 있는 단어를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5년간 그 모든 지문들을 분석했습니다. 그 중에서 240개의 가장 의미 있는 지문만을 뽑았고요. 거기에서 지문에서 각 5개의 단어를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총 1200개의 단어가 되겠죠. 그렇게 기출로만 이 단어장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순살로만 치킨 이런 느낌으로 기출로만 이 단어장을 구성했기 때문에요. 외운 만큼 진짜 효과가 바로 나올 거고요. 단어 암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하면서 아, 쌤 부담스러운데요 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요. 우리는 매 강의 오프닝에 이렇게 명언을 싹 보면서 이 마음 뜨겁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Success is not final. 성공은요, 결국 최종적인 게 아니에요. Failure is not fatal. 실패라 그래가지고요. Fatal. 치명적이거든요. 의 단어가 벌써 좀 걸릴 수가 있습니다. 괜찮아요. 치명적이지 않아요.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It is the courage to continue that counts. 약간 좀 어려운 구문인데요. 요건 또 저희 다른 수능 개념 들어주시면 좋죠. 중요한 것은요, 계속할 용기다라는 겁니다. 성공했다고 끝도 아니고요. 실패했다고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계속할 용기만 있다면 우리는 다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공감되십니까? 바로 들어갑니다. 이제 1강이기 때문에요. 제가 강의 구성도 좀 설명드리고 같이 좀 합을 맞춰 보겠습니다. Day 1입니다. 이렇게 이제 기출 지문이 있어요. 여기에서 제가 키워드를 뽑아냈는데요. 이 키워드는 가볍게 보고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아직은 단어 공부를 우리가 많이 안 했어. 한 개도 안 했어. 한 개도. 이제 <laughs> 시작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뭔지 모르겠는데요. 어려운데요. 괜찮아요. 느낌만 보시고요. 점점 우리는 똑똑해질 겁니다. 이런 수준의 이런 소재들이 수능에 출제가 되는 겁니다. Internet Entrepreneurship, 그러니까 인터넷의 기업가 정신 정도가 되고요. Job search는 일자리를 구하는 거, 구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self-knowledge는 자기 자신에 대한 지식 정도인데요. 가볍게 아, 이런 소재구나 라고 하고 넘어갑니다. 중요한 건 이제 본 게임 여기서부터입니다. VOCA 스터디입니다. 단어들을 그냥 외우는 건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지금 뭘 해야 되는 거냐면 단어 암기를 해야 되는데요. 단어 암기 중요한 거 다 압니다. 하지만 100명 출발하면은 10명도 성공 못합니다. 반복하셔야 되고요. 생각하셔야 되고요. 재밌게 외워야 되고 그런 겁니다. 의미 있게 외워야 되고요. 도와드릴게요. 일단 1단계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요. entrepreneur이라고 제가 한국어 발음을 달아놨습니다. 사실 이걸 또 보면서 아, 뭐예요? 너무 웃겨요. 이런 친구들 있어. 근데요, 이거 발음요, 여러분들 웬만하면 몰라요. 발음을 모르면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뭐 저도 프랑스어, 독일어는 몰라요. 그래서 어떤 걸 딱 봤을 때, 프랑스어 단어를 봤을 때 발음을 못하죠. 발음을 못하면 기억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고등학생들이 또는 중학생들이 이 강좌를 보면서 발음을 못하잖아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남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어 발음을 최대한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다 읽어 드릴 테니까 아, 실제 발음 그렇게 되는구나 라고 인식하시면 되고, 중요한 거. 정말 화면이 예쁘지 않습니까? 여기서 제가 시간차를 조금 둘 테니까요. 이 단어 뭔지 한번 생각해 보고 말해 보시면 좋습니다. Entrepreneur, 사업가, 기업가, 이렇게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Tailored, 생각, tailored, 맞춤형의. 그리고 요거는요, 제가 교재에다가 표시해놨습니다. 우리 공부 많이 해야 되잖아요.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Customized, customized, 맞춤식의. Application, application, 지원, 적용, 응용. 그리고 요건 뭐냐면은 그와 비슷한 단어, 여러분들이 같이 공부하면 좋은 보너스 단어입니다. Apply, 적용하다. Volunteer, volunteer, 자원봉사자, 그리고 동사로는 자원봉사하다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호들은요, noun과 verb인데요. 제가 교재 앞쪽에다가 딱 적어놨고요. 그거는 한 번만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Employment, employment, 고용, 채용. 그리고 이것도 많이 익숙하시죠? Employ 하면 동사로 누군가를 고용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요, collocation time입니다. 아, 5개씩 하니까 좋죠. 아, 힘들라고 하는데 끝났잖아요. 참 좋습니다. 이 5개를 제대로 외워야 돼요. 50개, 500개 외워도 다 까먹으면 끝이에요. 이거를 제대로 외워야 됩니다. collocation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잘 붙어서 쓰이는 표현입니다. 이런 거죠. 외국인이 우리말을 배울 때요. 예를 들어 사로잡다 이런 거를 이제 공부하려고 합니다. 사로잡다, 사로잡다 그냥 외우면 의미가 없어요. 관심을 사로잡다. 괜찮잖아요. 관심을 사로잡다. 이렇게 같이 잘 붙어서 쓰는 표현을 같이 공부하시면요, 정말 기억이 납니다. 그게 이제 collocation이거든요. 우리말로는 연어라고 합니다. 이런 식인 거예요. 자, 생각해 보셔요. 이거 배웠잖아. young을 붙였어. A young entrepreneur. 생각하시라고요. 젊은 기업가. 오케이? 우리 이제 익숙해지면 속도 붙여나갑니다. A tailored suit. A tailored suit. 맞춤형 정장. Job application. Job application.
구직, 일자리 구하는 거. Volunteer work, volunteer work. 자원봉사 활동. Full-time employment, full-time employment. 정규직 채용. 그러니까 풀타임이 전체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시간을 다 내가 뭔가를 이제 채용이 된다면 정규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스텝 2로 넘어갑니다. 스텝 1 괜찮았어요. 그렇죠. 뭔가 지루해질만 할 때쯤 또 넘어가. 빈칸을 메꿔주시는 겁니다. 오늘 배운 다섯 개의 단어가 있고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딱 고백합니다. 퀴즈 어렵게 만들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방금 제대로 공부하셨다면요, 금방 맞출 수 있도록 했고요. 이 문장의 수준은 수능 영어 수준으로 맞췄습니다. 이 빈칸에 들어갈 거 맞춰주시면 되고요. The blank started a new business that focuses on sustainable fashion. 아, 좀 어렵죠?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기업가잖아요. 그 기업가는 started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고요. 대시 수식 들어가면서 그 사업은 어디에 초점을 맞춥니까? 이런 것도 어렵잖아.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패션에 이제 중점을 둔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더라. 여기 들어가야 될 기업가는요. A번 entrepreneur 동그라미 딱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her passion for marine biology led to blank at the city's renowned aquarium. 선생님, 너무 어려운데요. 그렇지. 우리 이제 7분 공부했어, 얘들아. 7분밖에 공부하지 않았습니다. 70분, 700분 공부하면 다 잘하게 됩니다. 포기 절대 금지. Passion 이런 데서 막힐 수 있잖아요. 열정이에요. 뭐에 대한 열정? 해양 생물학입니다. 이렇게 같이 가야 돼. 해양 생물학에 대한 그녀의 열정은요. Led, 이끌었다. Lead의 과거형이고요. 뭘로 이끌었습니까? 도시의 renowned, 유명한 이 수족관에서의 고용으로 이끌었습니다. 여기에 고용 들어가야 되잖아요. 빈칸에는 employment 되는 거고요. 제가 왜 이런 걸 가지고 왔냐면은 이 문장 공부하면서 또 내가 다른 단어도 공부하게 됩니다. 그렇죠? 이게 다 지금 수능에 나오는 그런 기출 단어들이기 때문에 요것들 계속 공부하면서요. 생각해봐요. 이제 우리 한 10분도 공부 안 했는데 뭔가 공부되는 느낌. 앞으로 우리 30강 함께 하면은 진짜 잘하게 될 겁니다. 스텝 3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 왜 이렇게 길어요? 자, 말씀드립니다. 결국 얘네가요, 기출 문장이에요. 우리가 방금 공부했던 그 지문에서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문장을 제가 눈으로 보면서 직접 뽑아서 가지고 온 겁니다. 솔직히 부담스러울 거거든요. 이 강좌를 보고 있는 중학생 또는 고등학생이라면은 와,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라고 하기에는 결국 여러분은 여기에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도와드릴 거고요. 1강이니까 천천히 가볼게요. Even, 심지어는 in the internet age, 인터넷 시대에도요. The job search 한 번에 가야죠. 이렇게 덩어리. Job search, 일자리를 구하는 거, 구직이라고 하는 것은요. Start, 시작하더라.
중요한 거. 독해도 이제 살짝 살짝 알려드릴게요. 복잡한 문장일수록 동사를 찾아야 됩니다. 구직은 start, 시작하더라. 그 다음에 의미 더합니다. 뭘로 시작하는데요? 뭐와 함께 시작합니까? 이런 거 단어 알아야죠. Identify, 확인하답니다. 뭘 확인하는 겁니까? Individual job skills, 그 개인의 어떤 직업에 대한 기술이라던가 아니면 sector, 그 분야에 대한 관심이라던가 preferred, 선호되는 workplace, 직장에서 직장 환경이라던가 아니면은 interest, 흥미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시작하더라. 우리 솔직해집시다. 잘 모르겠죠? 모르는 단어 많이 나오죠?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요, 이거는요, 이런 거예요. 지금 우리가 뭐 게임을 예를 든다면 이제 시작했어. 우리 레벨 1이야. 레벨 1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 상태에서 우리가 마지막 최종 어떤 보스랄까요? 한번 만나봤다 이겁니다. 실력 키워야 됩니다. 내 수준에 맞는 쉬운 것만 하면 안 돼요. 계속 갑니다. 이번엔요, 두 번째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Biological control, 이제 생물학적 방제라 그래가지고요, 뭐 해충 같은 거 잡는 그런 게 있습니다. 자주 나오는 개념이고요. Importation, 수입, pest management, 해충에 대한 관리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갑니다. VOCA 스터디 바로 출발할게요. 자, 준비하셔야 됩니다. 듣고 있으면 안 돼. 생각하셔야 돼요. 단어 뜻 뭘까요? Biological, biological. 생물학적인, 그리고 biology는 학문이 되죠. 생물학. Organism, organism. 유기체, 생물체. 그리고 비슷한 단어로는요, creature. 얘 발음은 creature, creature, 생물입니다. Pest, pest, 해충. Importation, importation, 수입, 수입품. Import, import, 이 수입하다, 수입하다라는 동사. Ecosystem, ecosystem, 생태계. Ecology, ecology, 생태학. 괜찮아요? 자, 요렇게. 이게 지금 저도 하다 보니까 그 얼마 전에 맞은 그 독감 주사랑 되게 비슷하네요. 아플 때쯤 끝나. 끝났어요. 단어 다섯 개씩 하고 있습니다. 집중할 만하죠? 그럼 이제 방금 외운 거를 또 바로 한번 활용해 봅니다. A biological study, a biological study. 생물학적 연구 되겠죠? A single-celled organism, a single-celled organism. 이 cell에 세포라는 뜻이 있습니다. 싱글이 하나 아닙니까? 합쳐버리면은 단세포 생물체. 아, 또 다른 과목에서 배웠죠. 단세포 생물체. Pest control, pest control. 해충을 컨트롤한다. 막 많아지지 않도록 컨트롤한다. 이런 것을 이제 방제라고 합니다. 해충 또는 병충해에 대한 방제. 그거를 이제 컨트롤해서 막아주는 겁니다. Importation of goods. Importation of goods. 아, 이거 중요해서 한번 표시하고 갈게요.
좋은 거 수입하는 겁니다가 아, 좋은 좋은 생각이야. 잘했어. 잘했는데 s를 붙이면은 goods에다가 s를 붙여서 이렇게 쓰면요. 사실 여러분들 되게 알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거 굿즈, 굿즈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아이돌 굿즈, 그게 이거야. goods에다가 s 붙이면요. 상품이 됩니다. 상품. 그래서 아이돌 굿즈는 이겁니다. 아이돌 관련 상품이고요. 얘는요. 상품의 수입 되겠지요. A fragile ecosystem. A fragile ecosystem. 요것도 어디서 봤거든요. 저기 뭐 택배 같은 거 해외에서 시키면요. 거기에 유리잔 깨지는 것처럼 해가지고요. 깨지기 쉬운 어떤 택배에다가 fragile, fragile 붙어 있거든요. 발음은 fragile 또는 fragile 두 가지인데 취약한 뜻입니다. 취약한, 깨지기 쉬운 fragile한 ecosystem, 생태계. 괜찮았어요. 자, 이제 퀴즈 한번 도전합니다. 이거 맞추면 기분 얼마나 좋을까? 바로 갑니다. An blank is a complex community of plants, animals, and microorganisms interrelated with the non-living components in their environment. 아, 도전. 답은 맞추시겠죠? 이게 생태계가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생태계 아시잖아요. 생태계 뭡니까? Ecosystem. 2번에 동그라미 하시면 되고요. 아, 혹시 지금 저랑 같이 풀면 안 됩니다. 이게 재밌으려면 스스로 하셔야 돼요. 뭔지 아시죠? 내가 먼저 답을 딱 체크해 놓고 저랑 맞춰보는 겁니다. 그랬을 때 기분이 좋은 거지 이거 뭐 필기하시고 이러면 안 됩니다. 해석 약간 어렵잖아요. 생태계는요. complex한 community, 복잡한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 뭐가 있습니까? 식물들, 동물들, 그리고 micro라는 게 굉장히 작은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미생물이 되는 겁니다. 미생물이 되게 작은 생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interrelated 이런 거 어려워요. 뭐뭐들과 지금 관련된입니다. Non-living 이렇게 되면은 생물이 아닌 겁니다. non은 아니라는 거니까요. 비생물의 어떤 components, 구성 요소들. 그들과 관련된 얘네들의 복잡 공동체인데 어디서요? 그 환경 내의 비생물성 구성 요소요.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또 넘어갑니다. 다음은요. The blank of non-native species can disrupt the local ecosystem. 깔끔하죠. 외래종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밑에 우리말 해석 여러분들을 위해서 넣어놨고요. 이 native라고 하는 게서요. 이제 생물로 붙게 되면은 그 지역에서 나고 자란 겁니다. non이니까요. 밖에서 온 거 아닙니까? 그런 것을 외래종이라고 할 수가 있죠. species가 종이고요. 외래종의 수입이네요. 수입. 수입 어디 있습니까? B번에 importation 답하시면 되고요. 외래종의 수입은요. disrupt, disrupt, 방해하답니다. 지역에 있는 ecosystem, 생태계를 방해할 수가 있다. 괜찮아요? 스텝 3 가겠습니다. 오케이. 도전하는 마음으로 가는 거고요. 아, 혹시나, 혹시나. 선생님 지금 너무 어려운데요, 선생님. 이라고 하는 분들은요.
하이라이트 치시고요. 예, 형광펜 표시하시고요. 넘어가. 모르는 거 표시하고 넘어가요. 넘어가서 나중에 다시 돌아와 보세요. 여러분이 한 15강쯤, 16강쯤 넘어갈 때쯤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이 표시한 거 보잖아요. 제가 보장합니다. 이해될 겁니다. 내가 레벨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요. 1강에서 모르는 것들 다 해결될 겁니다. 표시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오케이? 계속해야 돼요. 갑니다. Term은 용어예요. The term biological control. 예, 생물학적 방제라는 용어는요. Has been used. 사용됐습니다. 때때로요. 어떻게? Broad context, 좀 넓은, broad가 넓은이거든요. 넓은 맥락에서요. Where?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요. 커버하기 위해서요. 다루기 위해서요. 그 모든 스펙트럼이 범위거든요. 무슨 범위입니까? 생물학적인 유기체들, 그리고 또 biologically based products, 생물학적으로 기반을 두고 있는 그런 제품들, 상품들의 모든 범위를 커버하기 위해서요. 기출입니다. 기출입니다. 만든 문장 아닙니다. 결국 우리 도전해야 됩니다. 또 갑니다. 이렇게 선생님 몇 개 나는 겁니까? 그 교재 한번 보세요. 몇 개 하는가? 하루에 우리는 8개의 지문을 다루게 됩니다. 절대 적은 양이 아니고요. 한번 또 가볼까요? 세 번째 겁니다. Scientific discoveries. 좀 괜찮죠? 이거는 과학적인 발견들. Laboratory, 연구실. Collective knowledge, 집단 지식이라고 참 요즘 우리가 뭐 사회 분야에서 많이 쓰는 말입니다. 집단의 지식. 가죠. Voca Study 출발합니다. 빵빵 갈까요? Inspire, inspire, 영감을 주다. Motivate, motivate. 이것도 동기를 부여하다 비슷한 느낌. Inquire, inquire, 문의하다. Inquiry, 명사로 문의. Unbiased, unbiased, 편견이 없는 공정한, 반대말입니다. Biased, biased, 편향된, 치우친. Laboratory, laboratory, 실험실, 줄여서 lab이라고도 부릅니다. Lab 하면은 실험실이라는 명사. Prejudice, prejudice, 편견, 편견. 이거는 아는 친구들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collocation 한번 가보겠습니다. Collocation 들어가기 전에 나는 한번 맹활약하고 싶다, 다 맞추고 싶다. 복습 한번 빨리 하세요. 복습 한번 빠르게 하시고요. 그 일시정지 할 줄 아시죠? 쌤 그만요. 잠깐요. 일시정지 하시고 공부하시고 바로 갑니다. Inspire creativity. Inspire creativity. 이 창의성 아니겠습니까? 그럼 창의성을 이제 창의성에 영감을 주다 이렇게 붙겠죠. Inquire about a price. Inquire about a price. 이 가격이니까 가격에 대해서 inquire 문의하다 딱 맞죠. An unbiased opinion. An unbiased opinion. Opinion 의견입니다. 그럼 이렇게 붙여주면은 어떤 의견? 어떤 의견?
편견이 없는 아주 공정한 그런 의견입니다. 어느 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공정한 편견 없는 의견. A research laboratory, a research laboratory. 연구실이거든요. 이게 이제 조사 연구 아닙니까? 합쳐보면 이제 연구하는 그런 연구 실험실을 말하고요. Overcome prejudice, overcome prejudice, overcome 극복하다입니다. 뭐를 극복한다? 뭐를 극복하다? 편견을 극복하다. 자, 이제 스텝 2로 넘어가죠. Many scientists conduct experiments in an blank to ensure controlled conditions. 이 문장들도 그냥 만든 거 아닙니다. 다 수능에 많이 나오고요. 모의고사에 많이 나오는 것만 만들었습니다. 많은 과학자들 괜찮고요. Conduct 기억하셔야 돼요. Experiment가 실험이거든요. 실험을 한다라고 할 때 conduct를 씁니다. 이것도 나중에 우리 다 배울 거야. 다 배울 겁니다. 많은 과학자들은요, 실험합니다. 어디서요? 지금 필요한 것은요, 실험실, 연구실입니다. 정답은 D번. Laboratory에서 연구를 합니다. 왜요? 왜요? Ensure, 보장하다거든요. 뭘 보장하기 위해서? 컨트롤된 어떤 환경, 딱 컨트롤된 환경을 보장하기 위해서 실험실에서 연구를 하더라. 다음은요, it's essential. 가주어라 그러죠. 무언가가요, essential, 굉장히 필수적이다. 뭐가? 진짜 주어라고 하죠. To approach every research, 모든 연구에 approach, 접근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mindset이라고 많이 들어봤죠? 마음가짐. 어떤 마음가짐? 어떤 마음가짐? 편견 없는 넣어야 되네요. 편견 없는, 편견 없는, unbiased. 편견 없는 마음가짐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왜요? Ensure, 역시 보장하다고요. Validity, 유효성, 타당성 이런 뜻입니다. 합쳐볼까요? 유효성을 보장하기 위해서요. 편견 없는 마음가짐을 가지고서 우리가 모든 연구에 접근하는 것이 essential하다, 필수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 이번에는요, 문장으로 갑니다. What happens in somebody's laboratory is only one stage in its construction. 이런 거 이제 알려면은 이런 문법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제 수능 개념 기본 강좌들에서 저의 강좌에서 공부하실 수도 있고요. EBS의 다양한 문법 강좌 이용해 주시고요. 이렇게 문법을 알아야 이걸 한 덩어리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뭐만 것이거든요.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디서? 누군가의 연구실 아니겠습니까? 거기서 일어나는 것은 오직 한 단계래. 무엇에서요? 그것의 construction, 그것의 구성에 있어서요. 참고로 교재의 마지막에 정답지에 당연하지만 이 모든 문장에 대한 해석이 담겨 있습니다. 스텝 3 특히나 다 있으니까요. 확인해 주시면 되는 거. 자, 네 번째로 가겠습니다. 키워드는요, cheated. Cheat 하면은 속인다는 뜻이 있고요. 또는 어떤 연인 관계에서 바람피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Behavioral economist 하면은 행동 경제학자들 되고요. Ultimatum game, 아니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뭐 최후 통첩 게임이라 그래서요. 뭐 상대방은 선택권이 없는 그런 게임을 말했던 그런 소재였거든요.
Voca study 바로 가겠습니다. 첫 단어, 오, averse, averse. 무엇 무엇을 싫어한다. 싫어. Reject, reject. 동사, 거절하다. 반대말은요, accept, accept. 받아들이다. Seemingly, seemingly. 부사예요. 표면적으로, 외관상, 겉보기에는 이런 뜻. 비슷한 의미로는요, apparently, apparently, 분명히 이런 뜻이 있습니다. Oppose, oppose. 반대하다. 반대말로는요, 반대 안 하니까 support, support, 지지하다 라는 뜻. Straightforward, straightforward. 조금 어려우니까요, 개입 좀 할게요. 요렇게 이제 중간에 한번 끊어 읽으면 되죠. Straightforward, straightforward. 합쳐서 straightforward, straightforward 하면은 형용사입니다. 간단한, 솔직한이라고 은근히 또 많이 나와요. 반대말은요, 간단하지 않지 않습니까? 복잡한 거고요. Complicated, complicated 하면 복잡한이라는 뜻. 자, collocation review 가기 전에 복습 한번 쫙 해주시고요. 바로 갑니다. Averse to change, averse to change. 이뭐 싫어하는 거라며요. 뭘 싫어하는 겁니까? 변화를 싫어하는, 딱 됐잖아요. Reject an offer, reject an offer. Offer 하면은 무슨 제안 같은 겁니다. 누군가의 제안을 reject하다, 거절하다. 딱 맞지. A seemingly impossible task. A seemingly impossible task. 이 불가능한 task 하면은 과업, 임무 이런 겁니다. 요게 붙어주면은요, 어떤 느낌? 겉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게 진짜는 뭔지 모르겠지만 겉으로 봤을 때에는 야, 이게 되나? 안 되는 거 아니야? Mission Impossible 아니야? 이런 식으로 겉보기에는 불가능한 일. Oppose a plan. Oppose a plan. Plan이 뭐예요? 계획. 그럼 합쳐주면은 계획을 oppose하다, 계획에 반대하다 되지. A straightforward answer. A straightforward answer. Answer, 답 아니겠습니까? 그럼 무슨 답입니까? 무슨 답입니까? 무슨 답? 솔직한 답변. 솔직한 답변. 어떤 사람이 딱 솔직하게 딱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다음 스텝 2로 넘어가겠습니다. Despite the apparently blank instructions, people found the task challenging. Despite 아십니까? Despite 하면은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무엇 무엇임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이고요. Apparently 명백하게요. 여기 들어갈 것은 간단한이네요. 간단한. 간단한이니까요. Straightforward 들어가고요. Instruction이 지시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봤을 때 되게 간단한, 어렵지 않은 그런 지시에도 불구하고요. 사람들이 주어입니다. 사람들은요, found, 느꼈어. The task, 그 일이요. 굉장히 challenging이라는 것은 되게 어려운 것을 보통 말합니다. 그래서 되게 어렵다, 까다롭다라고 느꼈다.
다음요. Many students are blank to studying late at night. 많은 학생들은요. 이런데, 꺼려한데, 싫어한데, 꺼려한데 뭐였습니까? 싫어해, 꺼려해, averse, averse. 굉장히 쉽지 않은 단어예요. 근데 이제 한 세 번 보니까 좀 알겠죠. Averse 한다, 싫어합니다. to랑 많이 쓰고요. 뭘 싫어합니까? 밤에 늦게까지 공부하는 것을 averse 한다, 싫어한다. 괜찮죠? 다음 스텝 3 갑니다. 이야, 이 문장 뭐 쉽지 않습니다. 이 정도 진짜 솔직히 해석하려면은 저는 뭐 개인적으로 뭐 자랑은 아닙니다만은 지난 한 10년 정도의 수능 모의고사 문장들은요, 한 문장 단위로 다 가지고 있어요. 그게 이제 몇만 문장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그냥 매일 봐요, 저는. 거의 매일 봅니다. 친구가 없으니까. 영어가 내 친구니까 그냥 이제 계속 막 <laughs> 그거 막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중에서 좋은 문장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정도 문장 되면은요, 사실 난이도로 따지면은 거의 한 상상 중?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상상 중 정도 되는 꽤나 어려운 문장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선생님 한눈에 안 들어오는데요. 끊어읽기 못하겠는데요. 그거는 괜찮아요. 그죠? 미리 말씀드리면은 끊어읽기는 너무 집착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떤 예를 들어 우리 책을 읽을 때, 우리나라 말로 된 책을 읽을 때 막 끊어서 이렇게 읽지 않잖아요. 그냥 그냥 읽어요. 그냥 읽습니다. 그리고 그건 자연스럽게 발달이 되는 거니까 열심히 공부하시면요, 자연스럽게 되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가볼까요? Humans, 인간들은요. 동사는 바로 나왔는데 사실 이게 왜 어렵냐면은 so that이라는 문법이 들어가 있죠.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들은요, 너무 싫어하는 거야. 괜찮죠? Feeling, 이런 느낌을 싫어합니다. 어떤 느낌인데요? They are being cheated. 한번 해가야 돼. 그러니까 자기가 속임을 당하고 있다는 그 느낌을 너무 사람들은 싫어해서요. 그 사람들은요, often 종종 respond in ways that seemingly make little sense. 반응합니다. 반응합니다. 어떤 방식으로요? 수식 들어가면서 옆에였잖아. 겉으로 봤을 때는요, make little sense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원래 make sense가 말이 되는 건데 little은 부정이거든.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는 거의 말이 안 되는 그런 비합리적인 방식으로 반응한다라는 그런 문장. 아휴, 어려웠다.